안녕하세요. 저는 작년 몽골에 다녀와서 올해 또 몽골 단기 선교를 앞두고 짧은 나눔을 하게 된 김태희 청년입니다. 저는 오늘 칠월 십구일부터 이십구일 열흘간 몽골에서 있을 청년부 단기 선교에 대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어, 작년 여름 몽골에 다녀온 지가 엊그제 같은데 어느새 올해의 몽골 단기 선교가 삼 주 남았습니다. 작년에 저희가 경험하고 누렸던 크고 강렬한 하나님의 은혜가 올해에도 동일하게 저희 팀에게 그리고 몽골에서 만나는 현지인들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몽골은 정말 아름다운 하나님의 작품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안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은 특히 우리가 방문하고 사역했던 교회의 마을에는 아픔을 가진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그들이 살아가는 방식이 조금 불편한 것은 문제가 되지 않지만 마음이 어려웠던 것은 마을에 이미 이단이 많이 들어와 있으며 더 마음이 아팠던 것은 깨어진 가정이 많아 부모의 사랑과 손길이 필요한 나이의 아이들이 제대로 케어받지 못한다는 사실이었습니다. 그런 아이들과 교제하면서 복음이 정말 간절했습니다. 우리를 고아로 두지 않으시고 자녀 삼아주신 우리의 하나님이 이 아이들에게도 너무나 간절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정말 감사하게도 하나님께서는 그곳에 교회를 세우셔서 말씀이 선포되게 하셨습니다. 또 교회의 목사님이신 우르나 목사님은 교회에 오는 아이들을 엄마처럼 돌보아 주셨고 아이들에게 열심으로 말씀과 찬양을 가르치셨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아이들의 모습이 우리들을 부끄럽게 할 만큼 아주 열정적이었고 지칠 줄을 몰랐습니다. 또 작년 단기 선교를 통틀어 가장 감사했던 것은 성경학교를 시작하기 전날 마을을 한 바퀴 돌면서 마을 사람들을 교회로 초대하고 전도했습니다. 그리고 그때 처음 교회로 발걸음 하신 분들이 많이 계셨는데 그분들이 일 년이 지난 지금, 지금까지도 교회에 나오고 계시다는 소식을 접한 것이었습니다. 저는 이것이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고 하나님의 은혜라고 믿으며 여러분 앞에 고백하고 싶습니다. 올해에도 그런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라며 몽골 단기 선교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올해 삼월부터 아홉 명의 청년들이 모여서 기도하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올해에도 마을 사람들을 교회로 초청하고 전도하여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고 찬양을 가르쳐주고 여러 가지 활동 프로그램들을 통해 그들과 교제하고 그들을 격려할 것입니다.
칠월 십구일 주단일 목사님과 아홉 명의 청년들 그리고 두 명의 몽골 자매들이 열흘간의 여정을 떠나게 됩니다. 저희들의 주 사역지는 몽골의 수도 울란바토르에서 차를 타고 한 시간 들어가면 나오는 주웅살라라는 시골 마을에 세워진 보르하니 아리운 호셀 교회입니다. 이를 위하여 칠월 십일 바자회를 열게 되었습니다. 입을 수 있지만 내가 입지는 않는 옷들과 사용할 수 있지만 내가 사용하지 않는 여러 가지 물건들을 후원해 주시면 저희가 대신하여 몽골에 잘 전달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선물을 받는 그들이 참 기뻐합니다. 기쁨이 나누어지는 것을 소망하며 기쁨으로 동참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